지금 육백 세대에 반드시 하나 들어가는 게 부동산은 육백 세대 세 개 정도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미용실도 어, 삼백 세대당 하나 있기 때문에 육백 세대에 두 개 정도 들어갑니다. 세탁소는 육백 세대에 하나 들어가고 슈퍼는 보통 삼백 세대에도 가능합니다. 제가 슈퍼에 대한 이해가 대단히 중요합니다. 바둑에서 가장 중요한 그 한 점을 꽂으라 그러면은 그 바둑에서 화점에다가 두잖아요. 이렇게 사사 여기다 주, 슈퍼를 알면 상권 전체를 읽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슈퍼라는 게 우리 옛날에 보면 길, 골목에 슈퍼가 대단히 많았는데 농촌에 삼백 세대짜리 아파트가 있다. 삼백 세대 아파트에서 그럼 슈퍼가 있는데 이 슈퍼는 우스워 보이지만 매출이 얼마 정도 될 것인가? 그리고 몇, 몇 평 정도가 필요할 것인가? 농촌 지역에서 최소한 슈퍼에서 오만 원, 많으면 구만 원 정도를 팔아줍니다. 삼백 세대면요. 월, 월, 월 가구당 지출이 그렇습니다. 그러면 삼백 세대면은 오만 원에서, 아, 삼백 세대면 오십만 원, 오백만 원, 천오백만 원. 천오백만 원에서 이천칠백만 원을 팔죠. 근데 신선식품은 슈퍼가 싸다 하는 거고, 근데 반찬점은 맞벌이 부부가 많아지면서 대부분 천 세대에 하나 정도까지 이제 들어오게 됐어요. 청과점도 뭐 워낙 매출이 많기 때문에 그, 그 천 세대 정도가 되면 슈퍼 이외에 별도로 청과점이 들어올 수가 있, 있고요. 슈퍼 이외에 정육점이 별도로 그 한 천 세대가 되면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은 천 세대만 넘어주면 할인점하고도 경쟁해서 붙어 이길 수 있을 정도로 매출 규모가 대단히 큽니다. 참고로 우리가 의사한테 갖다 주는 돈이 한 삼만 원, 한 달에 삼, 사만 원밖에 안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보면은 채소나 과일들이 대단히 이제 매출 규모가 큰 걸 알 수가 있고요. 요거는 단지 내 상가가 천 세대가 안 돼도 들어오는 종목이고, 천 세대형은 이제 문구점, 약국. 약국은 원래 한 육칠백 세대 하나인데 없으면 대단히 불편하죠. 주변에 뭐가 있어야 되니까. 피아노 학원이 한 칠팔백 세대 하나 들어오고, 호프집은 삼백 세대 하나 들어오는데 단지 내 상가에는 거의 필수적으로 들어갈 수가 있는 종목이에요. 저희 집 같은 경우에는 한 이천 세대짜리 아파트인데 호프집이 한 열다섯 개 정도 있어요. 그냥 상가가 다 망하면 그냥 호프집 들어서는 겁니다. 여기 나가보시면요. 용산 이거 저 참 이 동네 유명한 동네 아닙니까? 나가보시면 점포의 오십 퍼센트가 호프집입니다. 일 층도 호프집, 이 층도 호프집, 삼 층도 호프집. 호프집이 원래 많이 남고요. 칠십 퍼센트 남으니까 다 남죠, 그냥. 그래서 호프집은 삼백 세대당 하나 최후의 보루입니다. 한 인간이 물론 무너지고 무너졌을 때 마지막에 할 줄 아는 거 요리 같은 거도 잘 못해도 호프집은 되니까. 그 다음에 비디오 가게는 이제 없어지는 종목이 돼버렸죠, 이제는. 그 분식점도 보통 아파트는 초등학생이 많기 때문에 천 세대에 하나 되고, 이게 천 세대에 가능한 업종이에요. 한식점은 뭐 조금 어렵긴 합니다만은 그냥 술집을 포함해서 미술학원이 구백 세대, 천 세대면 됩니다. 그 다음에 수산식당, 일반적으로는 그냥 한식인데 횟집이죠. 요것도 칠팔백 세대 하나가 들어갈 수 있어요. 평균적으로는. 그런데 위치가 칠팔백 세대 하나 들어가는데 술집 많은데 술, 술집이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동네는 당연히 뭐 삼분의 일도 안 들어오지만, 어, 위치가 들어오게 될 수 있는 위치면 들어올 수 있다는 거고.